이 스밀란스키 사회극 놀이 준거는요, 너무너무 중요해서 얘는 그냥 다 외운다. 스밀란스키가 나왔다. 일단은 다 외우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얘는 출제가 뭐 되고 되고 너무 많이 돼서 이제 우려 먹을 건 다 우려 먹었는데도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나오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고, 근데 내용 자체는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배워봅시다. 먼저 이 사회극 놀이라는 게 뭐냐 라면, 라고 하면은 어, 극놀이는 이제 상징 행동을 하면서 이제 가작화해서 행동을 하거나 이렇게 역할을 맡, 맡아서 하거나 이런 거죠. 근데 사회극놀이는 이제 두 명 이상의 유아들, 유아들이 모여요. 우리 그냥 극놀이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내가 인형 붙잡고 그냥 뭐 물 마시게 하고 밥 먹이고 혼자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회극놀이는 친구가 필요해요. 이제 또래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회극놀이 많이 나오는 이유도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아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지도해야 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이 사회극놀이 준거라는 건 이 사회극 놀이에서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 있는가라는 얘기예요. 어떤 특징이 사회극 놀이에 나타나는가? 놀이를 보고 이게 사회극 놀이네? 라고 할 수 있는 준거가 도대체 뭔가? 라고 해서 스밀란스키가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 보시면은 역할의 가작화가 일단 첫 번째로 나타난다. 그래서 실제 또는 가상의 인물, 자, 내가 선생님이 될 거야. 내가 뭐 전사가 될 거야. 기사가 될 거야. 이렇게 가상의 인물 이렇게 돼서 언어와 행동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선생님 할게. 뭐 네가 학생해. 이런 식으로 언어랑 행동으로 표현을 하게 된다. 역할의 가작화가 일단 나타나야 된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 자, 사물을 가작화해야 된다. 어떤 사물을 본래 용도와 다르게 상상해서 사용한다. 그래서 사물을 들고 이거는 마이크야, 뭐 이거는 뭐 칼이야, 이런 식으로 본래 용도랑 다르게 상상해서 활용, 사용을 한다라는 점. 그리고 행동, 상황 묶어서 이것의 가작화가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사건이나 행동을 상상으로 내가 만들어서 표현을 해내는 거예요. 자, 내가 환자인데 아파서 병원에 왔어. 그런데 어디가 아프대. 이런 식으로 사건, 행동을 그냥 내가 만들어내요. 그래서 이 행동이나 상상, 상황을 가작화한다. 가짜로 꾸며낸다. 만들어낸다. 그래서 요 가작화 삼 종 세트, 요렇게 역할, 사물, 행동, 상황 요렇게 세 가지 정리해 두시고요.